안녕하세요. 오늘은 옛날 방식으로 오이지 담그는 법 해볼 텐데요. 오이지 담글 때 소금양 확실히 알려드릴게요. 오이 20개 꼭지를 바짝 자르지 마시고 겉표면도 상처가 나지 않게 부드러운 천이나 물티슈로 깨끗이 씻어만 주세요. 식초물에 담가 놓지 않아도 됩니다. 이렇게 깨끗이 씻어서 마른 행주나 종이 타올로 물기를 제거해 주세요. 가스불 켜시고 오이 20개에서 30개는 물 3리터에 소금 3컵, 참치액 1스푼 넣어주시고 오이 50개에서 60개는 물 6리터에 소금 6컵, 참치액 2컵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참치액을 넣는 이유는 소금의 쓴맛은 중화시키고 부족한 감칠맛은 올려줍니다. 오이 씻을 때 식초물에 담그지 않아도 된다고 했는데 그 이유는 끓는 소금물에 오이를 10초씩 데쳐주시면 살균 소독도 되고 오이가 물러지지도 않고 오래 보관할 수도 있고 좋습니다. 대부분 소금물을 뜨거울 때 부으시는데 저는 15분 정도 식혀서 미지근할 때 부어줄 겁니다. 저도 뜨거울 때 부어서 해봤지만 오이가 익어서 그런지 몇 개가 물러지더라고요. 그래서 15분 정도 식혀서 미지근할 때 소금물을 부어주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하셨으면 옛날 오이지 끝난 겁니다. 소금물 식히는 동안 데친 오이를 차곡차곡 김치통에 넣어주세요. 요즘 먹을 것도 많고 또 많이 해놓으면 잘 해먹지도 않고 해서 오이 20개에서 30개 정도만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소금물 붓고 3일 기다려주시고 3일 후에 소금물 한 번 더 끓여서 식힌 후 다시 부어서 일주일 기다리시면 옛날 오이지 너무 아삭아삭하고 맛있게 됩니다. 올해는 옛날 오이지 꼭 한번 이렇게 해보시고 맛있게 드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